발길이 끊이지 않는 마장동의 한 교회. 그 교회엔 경건한 예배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유쾌한 자매가 한 명 있다. 가파른 계단을 오른 지 약 오 분. 수많은 예능이 방영되는 시간. 여기 모인 이들은 무엇을 하는 걸까?
수고하셨습니다.
또 엄마 왜 그렇게
아니요, 저 진짜 재밌었어요.
성도들의 교재를 담는 방송 오퀴즈를 마치고 장비들을 정리하는데 오늘의 주인공, 일명 오퀴즈 선생님이라고 불리는 오지은 자매다.
많이 지쳤나 봐요. 아까 왜 대답 안 하셨어요?
<laughs> 아까 뭐라고 하셨어요?
대체 무엇이 자매를 이렇게 만든 걸까?
떡. 떡이 가래떡. 음.
오퀴즈가 끝난 주일 밤, 이 시간만큼은 허투루 보내고 싶은 지은 씨.
지금 자면 안 돼? 지금을 즐겨 제발. 어. 음.
피곤함은 그 간절한 바람을 이겨버렸다. 다음날 아침, 서둘러 준비를 마치고 바쁘게 이동하는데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수업하러 가요. 저도 직장이 있거든요. 뭐 이건 거의 투잡이죠 뭐. 아, 아, 아야어요. 네가 그린 그림은 긴 그림이고 경찰청 철성 철청 썰 경찰성. 뭐 늘 연습해요. 안정되고 정확한 발음이 중요하거든요. 일정한 속도와 편안한 톤 뭐 그런 거. 어, 어. 어우 좁아, 어우 좁아. 일단 저 수업해야 돼가지고요.
수업을 마치고 나니 지친 기색이 역력하다.
알알시, 알알시, 알알시.
수업이 많이 힘든가 봐요.
네, 뭐 알알시요.
아이들에게 온 집중을 쏟고 나서 또다시 오퀴즈에 집중하는 지은씨.
알알시요. 대박! 알랄시 생각났어.
갑자기 행복한 얼굴로 운전하는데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어머나! 퇴근하고 가서 바로 대본 써야지. 예, 알랄시 생각났다.
작은 아이디어에도 기뻐하는 지은씨다. 퇴근 후 쉴 시간도 없이 씻자마자 노트북 앞에 앉은 지은씨. 지금부터는 지은씨의 풍부한 상상력이 빛을 발해야 할 시간.
음. 아, 음.
한 시간 분량의 대본을 작성해야 하니 쉴 새 없이 생각해야 한다.
타자가 빠른데요?
아, 원래 좀 더 빠른데요. 아, 카메라가 있어서 그런지 좀, 아, 긴장되는데요.
오늘 할 작업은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뭐, 한 두 시간 정도? 아, 시즌 원 때 좀 더 걸렸는데. 아, 시즌 투잖아요. 오지은입니다. 아, 이상한데? 다시. 오퀴즈. 아.
두 시간은 걸려서야 틀이 완성됐다. 끝난 줄 알았는데 다시 수첩을 펴는 지은씨.
아, 사전 인터뷰도 해야 되잖아요. 며칠 안 남았어요. 질문 준비도 해야 되고.
오퀴즈, 할 일이 산더미다.
인터뷰 그냥 하면 안 돼요?
아, 그게 시즌 원 일 회 게스트가 사전 인터뷰 안 했다고 서운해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렇게 준비하는 거죠. 시즌 원 게스트 좀, 좀 서운해가지고.
떠오른 아이디어에 행복함도 잠시 다시 고민에 빠졌다.
아, 아이디어가 안 떠올라요. 안 되겠어요. 아, 나가야지.
돌발 행동이다.
청계천 가서 좀 걸으려고요. 생각할 때 걷는 게 최고거든요. Follow me. 따라오세요.
해가 진 청계천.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으슬으슬 몸이 떨리는 바람이 분다. 바람을 뚫고 발을 내딛는 지은씨.
아, 노래 아니고 오퀴즈 모니터링하고 있어요. 듣다 보면은 좋은 질문이 생각이 나거든요. 아,
걸으면서도 듣고 있던 것은 오퀴즈다. 오퀴즈를 진행하다 보면 수많은 피드백이 있는데 직접 들어보고 참고하기 위해 모니터링을 하며 걷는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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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느덧 금요일, 더욱 분주하게 대본을 작성하는 지은 씨.
얼마 안 남았어.
되게 분주해 보여요.
아니, 기술팀에서 준비하려면 오늘까지 대본 보내줘야 되거든요. 근데 아직 퀴즈가 안 나와서 아, 그래도 일단 이렇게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아, 왜 말을 시키고 그래요? 지금 또 틀렸잖아요. 아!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마감일이 다가오면 긴장되는 법. 미리미리 준비한 지은 씨도 피해갈 수 없는 법칙이다.
으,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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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얼마 안 남았어요. 오 분 남은 것 같아요. 아, 일단 작업이 끝났네요. 이번 주도 재밌어야 될 텐데. 헉, 벌써 사전 인터뷰하러 갈 시간이에요. 헉, 빨리 가야지.
열심히 준비한 수첩과 함께 새로운 게스트를 만나러 간다. 사전 인터뷰의 주인공은 예인교회의 일명 막내 사모 김혜정 사모님이다.
간호사. 어, 말도 마요. 안 나온다고 그렇게 거절하더니. 거절하더니 이렇게 <laughs> 나오더라고요. 아니, 이렇게 빨리 나올 거를, 어? 그렇게 거절을 해. 사람 애를 태우고 말이야. 아, 정말.
아니, 안 나간다고 했는데 세 번이나 계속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진짜.
지은 씨에겐 거절을 두려워하지 않는 대담함이 있다.
아니, 간호사가
게스트를 섭외할 때마다 나오는 용기는 누가 주신 걸까?
아, 간호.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다음 주 토요일 날 뵙고요. 주일 오퀴즈 일곱 시 네, 스튜디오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전 인터뷰를 마지막으로 한 주의 스케줄을 마치고 곧 다가올 오퀴즈를 기다린다.
알겠습니다.
며칠 전 올랐던 그 계단을 다시 올랐다.
아, 힘들어.
한 주가 빠르게 지나고 벌써 오퀴즈 방송날인 주일. 분주한 분위기, 지은 씨의 목소리가 그 정적을 깬다.
자, 웃자! 웃으면서 하자! 화내면 벌금이에요, 여러분. 자, 웃으면서 해요. 자, 사진 자료 맞춰볼까요? 어, 다음 사진이요?
방송 전 세세하게 기술팀과 호흡을 맞추는 지은 씨다.
아, 이거는 부모님, 부모님 얘기. 부모님, 부모님. 하고 고가와 대학교 일 학년 때 이비에스 강의를 들은 여자. 엠티 때 춤을 너무 못 춰서 깍두기 역할을 해야 했다.
네.